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네, 장진호 법사입니다.
<laughs> 오늘은 왜 이렇게 틱틱거리시면서 인사를, 단어가 틱틱 튕기는데요? 기운이?
너무 기분 좋아 부드럽게 말씀드린 건데.
아, 이게요?
네네.
이게 최고 기분 좋으신 거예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튕기는 정도.
네네네.
어, 오늘은요, 좀 당황스러운데요. 오늘은, 어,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 갑자기 궁금하시다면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돌아가신 분의 유품을 왜 정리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것으로 주제를 삼았습니다. 어, 장 선생님, 돌아가신 분의 유품을 왜 정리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어, 우선은 아, 생기가 아니잖아요.
네?
생기, 생기.
생기, 복덕할 생기.
생기, 좋은 기운, 살아있는 기운이 아니고 망자의 기운이 서려 담아있는 죽은 기운이잖아요.
네, 네, 네.
쉽게 말해서.
네, 네.
그런 거는 쉽게 어, 가지고 계실 필요가 없죠, 사실은.
왜요? 죽어있는 기운이라서? 다만?
그것도 있고 집착과 한이 많이 가신 분들은 그 자기의 물건에 이렇게 집착을 해서 앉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올라가셔야 되는데 못 가시고.
가셔야 되는데, 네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예방하고자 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그리고 어, 만약에 누군가가 가족 중에 누군가가 돌아가셨는데 너무 가족이 많이 슬퍼해도 망자가 못 가요.
음. 음.
예, 망자가 못 가고 살아있는 사람이 망자를 잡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맞아요.
그래서 뭐 삼호제든 사십구제든 백일이든 정성을 들일 수 있을 만큼 어, 할 도리를 다 하셨으면 얼른 이제 에, 힘들겠지만 마음을 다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날짜라든가 뭐 제사라든가 뭐 기일이라든가 뭐 이런 날짜가 있을 때만 찾아가셔가지고 잊지 않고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시면 되지, 평상시에도 계속 그분한테 대한 못해주신 뭐 후회라든가 그리움 이런 걸 잡고 계시면 망자 또한 그 모습을 보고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어찌됐든 음, 탁한 기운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찌됐든 죽은 기운들은 다 정리를 하시는 게 맞죠.
음.
그리고 정리를 해놔야 새로운 기운이 또 들어와 자리를 잡으니까. 네네.
음, 저도 상담하시는 분이 손님인데요. 오셔가지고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의 유품으로 뭐 어머니가 뭐 저기 뭐야 어디냐 거기 천, 천주교? 천주교셨는데 이런 묵주라고 하죠. 이런 염주랑 그리고 어머니 머리카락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다. 어머니가 좋은 데로 못 가시고 어, 서글퍼하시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못 믿으시더라고요. 근데도 꿈 얘기를 제가 꿈을 꾸지 않냐 했더니 꿈을, 꿈을 또 꾸신대. 엄마에 대한 꿈을.
음,
안 좋은 꿈을 꾸시는 건데 엄마 좀 좋은 곳으로 가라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밀어내 주세요 했는데도 인간인지라 의미 부여를 하는 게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우리 엄마가 썼던 거야, 내가 간직하고 싶어 해서 이제 인간의 마음에서는 그러고 싶어서 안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뭐 저도 겪어보니까 물론 아쉬워요. 많이 아쉬운데 어, 유품이나 사진을 좀 정리하라고 하는 게 어, 살아있는 사람, 남은 사람은 아쉬워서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거는 맞지만 떠나신 분들은 정말 제대로 떠나지 못하시고 집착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은 얼마나 한이 많이 서리시겠어요. 너무 아쉽고.
음.
그렇기 때문에 떠나시지를 못한다. 그래서 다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저도 어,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적당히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음,
어, 그러니까 만약에 뭐 정 안 되겠으면 한 가지 정도.
음, 그렇죠.
예.
어, 저도.
그래서 어디다 이렇게 놓거나 뭐라 하지 마시고, 만약에 한 가지 정도를 두고 계시고 싶으시면 한쪽 이런 서랍 쪽에다가 숨겨 놓으시는, 어, 깊숙한 곳에 넣어 놓으시고 정말 안 되겠을 때마다 이제 꺼내서 한 번씩 보시는 그런 쪽으로는 그래도 그나마는 뭐 괜찮다 할 수는 없지만도 뭐 이렇게, 어, 어, 낫다 싶은데 그래도 그냥 정리를 하시는 게, 어, 좋죠, 쉽게 말해서.
음, 음, 음. 좀 낫겠다. 음.
그리고 음, 돌아가신 분들을 빨리 보내야 된다. 뭐 극락 가시든 환생 가시든 뭐 천당 가시든 지옥 가시든 뭐 어딜 가시든 가셔야 된다라는 게 뭐냐면, 가셔서 공부하시고 닦으시고 목욕재계 하시고 허락 받고 오셔 있는 건 괜찮아요.
그렇죠. 그게 또 달라요.
예, 이 신령님들이라고 명태를 받아 증이 있으신 분들이야. 인간 세계에 허락받은 증. 근데 이 증이 없으신 분들은 어, 힘들어요, 쉽게 말해서. 그리고 숨어 있기 위해서, 내가 몸을 감추기 위해서 뭔가를 찾아야 되거든, 꺼리를.
음.
그러면 그게 자손한테 비행이라든가 어느 물건의 자리를 잡는다거나, 어, 그런 의미로 또 지-, 이렇게 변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어, 삶에 또 풍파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러면 또 제자님들 찾아오셔가지고 뭘 했는데도 잘 안 되시는 분이 계시고 잘 풀리시는 분이 계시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악순환이에요. 음.
조상님의 입장에서는, 돌아가신 분의 입장에서는 그래 너가 나를 그리워하는구나, 아이고 딱한 것 하면서 만지실 수도 있고.
음.
근데 조상손은 가시손이라고 하잖아요. 만져버리면 자손들이 아프거나 탈이 나게 돼 있어요.
음.
아니면 뭐 잘 나가다가 좀 이렇게 삐뚤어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환란이 올 수도 있는데 차라리 잘 닦으셔서 오시면 도움이라도 주실 수 있겠죠.
음. 음.
어, 근데 돌아가시자마자 바로 오시는 거는 좀, 음.
음. 그래서 지금은 많이 없어졌지만 장례를 옛날에는 집에서 치렀잖아요. 어, 집에서 치르고, 예.
예, 자리거지라고도 하고.
그래서 그리고 예전에는 뭐 서울이든 한양이든 어디든 알고 계신 분들은 어른들이 제자님을, 어, 무업을 하시는 제자님을 초빙을 했죠. 예, 예.
초빙. 네.
그래서 마지막에 꼭 길을 갈라주거나 닦아주셨죠.
네.
예, 그런 의미가 다 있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많이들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뭐 효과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효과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할 말은 많지만 그렇게 느끼시면 되고.
근데 아직까지도 전라도 지역에는 씻김굿을 하기 위해서 어, 집 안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상여가 아직도 나가는 어, 지역 중에 하나가 전라도입니다.
어, 있어요.
예, 유래가 되죠, 아직도.
그리고 전라도는 씻김굿이지만 한양 경기 쪽은 새남굿, 진오기, 진진오기 이렇게 얼새남 나 여러 가지가 있죠.
네.
망자를 천도해드리는 이런 의미는 충청도의 안진굿거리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가짜거나 인간의 마음 편하자고 하자는 의미였으면 지금 벌써 없어졌어야죠.
음.
어. 근데 그게 유지되고 찾으시는 분들이 있고 그걸 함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꿈에 뭐에 뭐에 체험하는 여러 가지 사들이, 사례들이 나오는 이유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의 유품은 어, 정말 중요한 거 정말 내가 한 가지 정도는 지니고 있고 싶다 해서 한 가지 정도는 괜찮지만 그 외적인 거는 좀 빠르게 빠른 시일 내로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싹 다. 예. 옷이든 신발이든 속옷이든 모든 걸 다 시간이 좀 걸리시더라도 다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음.
예, 예.
네.
특히나 사진, 사진, 예.
사진, 네, 사진.
장례식에 쓰였던 사진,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예.
속옷, 신발, 옷, 네.
음.
근데 또 돌아가시고 나서도 바로 뭐 옷이나 신발, 뭐 속옷 하나씩 가지고 와서 태워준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한 가지 정도씩은 태워주시는 거 괜찮아요. 근데 예로부터 너무 많이 태워주면 옷에 치여서 좋은 데로 못 간다라는 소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새는 또 태우는 것도 만만치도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 어, 분리수거통에다가 의류 뭐 함이라든지 뭐 이렇게 넣어주셔도 괜찮죠.
분리수거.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예, 가시기 직전에 입으셨던, 신으셨던 것들은 태워주시고 나머지들은 분리수거 하셔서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음. 태워주시고. 네. 어, 괜찮은 답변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